오른쪽 허리 통증으로 5년간 고생하신 40대 남성분의 골반 틀어짐을 이렇게 바로잡았습니다.
자, 이게 허리뼈에서 붙고 또 이 장골뼈에 붙는 장요근이 지금 단축이 많이 되어 있어요. 제 손에서도 느껴지지만 굉장히 딱딱하고 아픔을 느끼실 거예요. 그렇죠?
네.
네. 이 근육이 단축이 오면은 허리에 요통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. 지금처럼.
네.
자, 호흡 한번 해보실게요. 자, 후. 다시. 천천히 다리 내려보실게요. 천천히. 자, 천천히 여기서 한번 멈추고요. 조금만 더. 호흡하실게요. 숨 들어 마시고. 이 부위는 대퇴근막장근이라는 근육이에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무릎까지 이어지는 장경인대를 제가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아프시죠?
네.
자, 호흡 한번 크게 그 원판을 한번 밀어보세요. 들여 마시고 후, 아래로 쭉 꺼지게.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, 자, 내쉴게요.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장요근이 조금 이완이 되는 게 느껴지세요?
예.
편안하신가요, 지금?
예. 괜찮습니다.
다시. 혹시 통증이 생기면 말씀하세요.
네.
자, 숨 크게 들여 마시고 후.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. 들여 마시고 후. 원판이 허리뼈에 붙는 느낌으로.